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18편 지각동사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각동사에서 지각동사의 어떤 개념을 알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동사와 타동사의 어떠한 구분, 그 다음 완전동사와 불완전동사의 구분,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미. 그래서 완전동사와 불완전동사의 어떤 이 구분점이 보어의 유무에 따라서, 자동사와 타동사의 구분점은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나뉜다고 전해드렸어요. 그런데 지각동사가 쓰이는 것은 이렇게 보어를 필요로 하는 불완전 동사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타동사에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어떠한 뭡니까? 스펠링을 가진 이 단어라도, 동사를 나타내는 이 지각동사를 나타내는 단어라도 보어를 취할 수도 있고 목적어를 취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 해석이 약간 약간씩 좀 다르니까 이 문형을 이제 이렇게 공부할 때 여러분이 그걸 참고해서 공부하셨으면 여러분은 아주 또 명석한 두뇌를 가진 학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불완전 동사는 보어를 취하고 타동사는 목적어를 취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어떠한 행위도 하지 않는 상태를 이야기할 때 주어가 행위를 하지 않아요. 행위를 하지 않으면 뒤에 보어를 취한다라고 그랬어요. 동사 다음에 보어를 취하고, 자, 이 타동사의 개념은 주어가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 상태이며 행위의 대상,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동사 뒤에 보어가 오거나 어떤 동사 뒤에 목적어가 오는 것은 이것이 불완전 동사냐 타동사냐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불완전 동사는 보어를 취하고 타동사는 목적어를 취한다라 그랬는데, 불완전 동사 우리가 움직이지 않는 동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비동사, become 동사, 지각동사가 있다 그랬고, 뒤에는 이 지각동사에 대해서 배우는 거니까 지각동사 다음에 항상 형용사를 써줘야 됩니다. 주어가 움직이지 않을 때 이따 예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타동사는 이 지각동사가 타동사로 쓰이게 되면 항상 목적어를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이다라고 하면 look을 씁니다. 보이다입니다. 너 참 멋져 보여 라고 할 때는 you look good 또는 you look great 아니면 nice 이렇게 형용사를 보어로 취해요. 그래서 너 멋져 보이는 사실이 네가 아, 나 오늘 멋지게 보여야지 그래서 행위의 대상을 뭐 찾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 모습이 멋져 보인다는 얘기는 가만히 있는데 상대방이 보는 거죠.
그런데 이 지각동사의 타동사는 어떻게 됩니까? 아, 나는 그녀를 보았어. 그래서 I saw him, I saw her 이랬습니다. 이랬을 때는 뭡니까? 본 대상이 뭐 그녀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만약에 철수를 보았어 이러면 I saw 철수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철수는 본 대상이기 때문에 명사가 되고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 지각동사는 같은 어떤 뭡니까? 이 동사의 뜻을 갖더라도 뜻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뜻이 달라진다는 얘기는 하나는 그런 상태로 있는 거고 하나는 그 행동을 하는 거고. 알았죠? 네. 다음에 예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각동사는 이렇게 feel, 느끼다 합니다. 그래서 뭐뭐로 느껴지다. 그런데 지각동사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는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뭐뭇을 만져보다, 뭐뭇의 느낌을 느껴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사운드는 어떤 어떤 소리로 들려. 그거 참 좋은 소리인데 그럼 it sounds good 이렇게 되는 거죠. 들린다라는 얘기, 그게 움직여서 뭐 어떤 행위를 하는 게 아니고 그거 참 좋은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ar, 이거는 듣다입니다. 무엇 무엇을 듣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listen to가 있죠. 그죠? 나는 음악을 듣는다 라고 할 때 어떻게 I listen to the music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무엇을 듣다 라고 할 때 그리고 이제 hear를 예를 들면 do you hear me 이런단 말이죠. 너 내 소리가 들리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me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면 목적격이에요. 그래서 아, 무엇을 듣다는 어떻게 됩니까? hear나 listen to를 쓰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리다는 어떻게 됩니까? 사운드로 하는 거죠. 그 다음 smell이에요. 참 좋은 냄새가 난다 이럴 때 어떻게 되는 거야? It smells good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의 냄새를 맡다 라고 할 때는 그냥 smell 목적어로 쓰는 거죠. 그 다음 taste 무엇의 맛이 나다. 아, 참 좋은 맛이 난다. 그런데 나는 무엇 무엇을 맛보다 라고 할 때는 taste 또 이제 목적어가 필요한 거예요. 그 음식의 맛을 보다 라고 할 때 그래서 I taste the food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look 보이다 라는 얘기를 했고 역시 seem이나 appear도 다 보이다의 의미입니다. 그 다음 see나 watch는 아까 무엇을 보다 라고 하는 지각동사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약간씩 어떻게 돼요? 단어 선택이 좀 다르죠. 그리고 이것은 주어가 그런 상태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고 이렇게 지각동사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는 그 행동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지각동사는 이제 보어를 취해서 예문을 이렇게 드러났어요. 그래서 it feels good. 아, 참 좋은 느낌이 난다. That sounds great. 아우, 대단한 소리인데. 그 다음 the apple smells sweet. 아, 이 사과가 되게 아주 맛이 좋다. 이런 얘기고, 아, smells sweet니까 아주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you look pretty. 아, 너 참 예뻐 보인다. They seem surprised. 그들이 되게 놀라게 보이는데 놀란 것처럼 보여. 그 다음 he appears depressed 라고 했어요. Depressed 하면 그는 우울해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각동사의 목적어로서 자, 봅시다. I feel the tension. 나는 긴장감을 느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you hear me. 너는 내 소리를 들었다. 듣는다. 라는 얘기고 We listen to the music. 우리는 음악을 들었다. 라는 얘기고 I taste the soup 하면 나는 그 국을 맛을 보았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he saw the man. 그녀는 그 남자를 보았다. I watch TV. 나는 TV를 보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3형식으로도 쓸 수 있지만 지각동사는 5형식으로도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도 쓰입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이 좀 이렇게 아, 지각동사의 쓰임새를 좀 알아야지 되는 거죠. 근데 이 지각동사는 역시 또 5형식으로 쓰일 때 목적격 보어로 여러 가지 형태가 온다. 요것이 굉장히 키포인트예요. 여러분한테 특히 전달하고 싶은 그런 부분이니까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예를 볼까요? My father feels it. 나의 아버지가 그것을 느꼈습니다. Something passed by him. 무언가가 그의 옆을 지나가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my father feels 한 다음에 something 써야 되겠죠. 무언가가 그의 옆을 지나간다 라고 할 때, 자, 어떻게 됩니까? 아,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원래는 to pass라고 해야 되는데 to가 날아가서 원형부정사 사용한다고 17편에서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동사의 원형, 원형부정사 쓰고 pass by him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예문을 한번 볼까요? She saw it. 그녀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뭘 봤냐면 he is running on the track. 그가 어떻게 됩니까? 아, 트랙을 자, 어떻게 달려가는 것을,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라고 할 때 She saw him is 날라가고 원래는 was 써야 되겠죠. 시제 일치 해줘야 되는데 하여튼 비동사 날라가고 그 다음 running on the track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예문 보면 she saw it 해놓고 her house was built on the hill 이라 그랬어요. 그녀의 집이 언덕 위에 지어진 것을 보았다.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She saw her house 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was 생략하고 그 다음 built만 써죠. 그래서 built on the hill. 목적격 보어로는 이제 보어가 이제 형용사가 보어로 취할 수 있는데 이 형용사의 형태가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아, 이렇게 형용사 그 자체도 있지만 뭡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to에다가 동사, 동사에다 ing, 동사에다가 ed가 있다 그랬어요. 근데 이 지각동사는 뭡니까? 아, to에다가 동사에 to를 날려버리고 원형 부정사 또는 어떻게 돼? 현재 분사. 아까 running 했죠? 지금 과거 분사 built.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목적격 보어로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로 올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사실을 알고 어떤 뭐냐면 지각동사의 형태를 바라보면 여러분이 아, 이건 5형식으로 쓰였어. 이건 3형식으로 쓰였어. 이건 2형식으로 쓰였어. 특히 2형식은 이 지각동사 다음에 항상 형용사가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구분하기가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그럴 때 해석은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런 맛이나 참 좋은 느낌인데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아셨죠? 아, 그래서 오늘은 이 지각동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아, 2형식으로 쓰인다. 그 다음 3형식으로도 쓰일 수 있고 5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 2형식의 문형은 어떻게 됩니까? 주어, 동사, 보어. 그 다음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 안 되고 5형식은 어떻게 됩니까? 아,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 목적격 보어에 이렇게 형용사가 형용사의 형태가 쓰인다. 이 사실을 여러분이 인지하시고 열심히 또 19편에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그 유튜브 앱에 가서 주소창에 아하 잉글리시라고 치게 되면 여러분이 영어 공부하는데 제가 처음부터 강의를 해 놓았으니까 제 앱을 클릭하시게 되면 제 사진을 클릭하게 되면 꿀잼 영어 아하 잉글리시라는 것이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부하시다가 아, 요 부분은 잘 모르겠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 또 그 부분을 가서 공부하시고 개념, 개념, 개념을 이렇게 한 편씩 한 편씩 한 편씩 여러분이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올리니까 여러분이 계속 쭉 보시면 제가 올리는 그 순간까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의 실력이 향상이 되겠죠.
여러분을 믿고 제가 열심히 또 강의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